자, 이제 배틀을 해볼 건데요. 자, 먼저 덱을 일곱 장 뽑아줍니다. 자, 이제 기본 포켓몬은 벤치에, 기본 포켓몬 한 마리는 배틀필드에 안 보이게 놔줍니다. 그리고 prize 세 장을 놔줍니다. 됐어? 자, 이제 배틀 포켓몬 공개. 자, 이제 한 장을 뽑아주고 불꽃 에너지를 파이리한테 붙여줄게. 자, 이제 해. 이렇게.
그다음에
진화시켜주고.
요 난천 쓰겠습니다.
네.
덱을 모두 덱으로 되돌리고 섞은 다음에 여섯 장을 뽑겠습니다.
여섯 장을 뽑으세요. 네.
붙일 수 있나요? 에너지를?
아니, 자신의 차례에 한 번만 붙일 수 있어요.
지금 아니죠? 네, 이제 되, 됐습니다.
붙이고 제 차례도 끝입니다.
강철 날개! 팔십 데미지.
팔십 데미지 카운터.
자, 이제 한 장 뽑아주고, 자, 이제 제 손 또 끝입니다.
또 강철 날개!
아이. 자, 이제 prize를 한 장 들고 가주세요. 이제 저희 차례죠. 자, 이렇게 해주고 리자몽으로 진화. 잠깐만요. 네 장이 있으니까 갑니다. 화염방사! 약점으로 두 배! 그러니까 음, 이백팔십인데?
그럼 전 죽었습니다.
잠깐만요. 이백팔십인데 삼십을 빼면 이백오십 죽었네요. 자, 이제 prize는 두 장. 아이어 하고 있지. 자, 이제 전 슈퍼볼을 쓸게요. 아, 덱을 위에부터 일곱 장 본다. 다섯, 일곱 장. 그중 한 장을 들고 온다. 자, 대턴 끝입니다.
동료 부르기!
자신의 기본 포켓몬 한 장을 벤치로 내보낸다. 자, 일단 롱스톤이랑 스라크가 있는 상태인데요. 자, 어떤 걸 내보낼 건가요?
스라크야.
스라크요. 하지만 핫삼은 이제 죽었어. 이제 마지막 기술이다. 플레어 드라이브 육백 데미지다. 자, 그럼 저의 승리! 자, 이제 승리했죠? 자, 이제 그럼 안녕.